특히나 이 호스피스 센터는 이 보통 사명감 가지고는 이제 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항상 저도 이렇게 많이 신경 많이 쓰고 선생님들이 위로가 많이 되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저희도 정성껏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 중에는 고대 안암 한 열 시 전쯤 도착하고 서울대 국중은 다 가까이 있으니까 금방금방 갔다가 시립동부에 열한 시쯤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안암밖에 전화 안 했고 서울대학교 병원이랑 지금 국중이랑 연락 다 드려야 되는 거.
응, 응. 연락 드려야 되죠.
지금 깜짝 깜짝 방문.
깜짝 방문.
음.
근데 혹시 연대 세브란스는 연락이, 어, 연락 혹시 하셨어요?
허윤정 선생님? 아니, 거기 앞에 가서 얘기 말씀드리려고.
자문형?
어, 자문요.
자문형 촬영?
촬영.
거기 앞에 가서 얘기하신다고요?
문 앞에 가서 전화해서 선생님 인터뷰 좀 따죠, 이렇게.
아, 진짜요?
안 해주실 것 같지?
네.
<laughs>
<laughs> 안 해주실 것 같은데요?
근데 부탁하면 해주실 것 같지?
어, 예. 마지못해서 해주실 것
<laughs>
해주시긴 해주시는데, 어,
근데 허윤정 선생님이, 허윤정 선생님이 또 은근히 또 함께 해주시잖아.
저는 맞아요.
응, 어.
잘해주시잖아요, 또. 사회복지사 선생님도 안 계시고.
사회복지사 선생님이 계시기는 하지.
새로 왔어요?
어, 그분,
그분, 아니, 그분,
그분, 그분, 그분이 계시지.
여기 맞아요?
어, 어, 어?
여기에요? 여기에요, 팀장님? 쭉 직진.
어, 그래, 고대지, 여기?
예.
어, 학교 갈 뻔 봤다, 야.
어, 뭔가 이상했어요.
어, 아, 나도 깜짝 놀랐다.
아유, 고대 좋네.
좋아.
처음 봤어요, 고대.
아, 진짜? 이- 나는 여기 정문을 완전히 저렇게 오픈 공간으로 하니까 더 멋있는 것 같아요.
예. 이야, 이거, 근데 멋있다.
그지?
내가 봤던 학교 중에 꽤 멋있는데요?
아니,
짱 멋있네. 공부를 잘했어야 돼. 그래야 고대를 갔지.
그래. 그래, 맞아.
팀장님이 다시 돌아가시면 공부 열심히 하실 것 같아요.
나?
예.
아니.
저도요.
<laughs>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 권, 네, 저 권역별 호스피스센터 유영아 간호사예요.
아, 미안해요. 네. 네.
아, 서- 선생님 혹시 지금 괜찮으세요, 통화?
네네네. 네네.
저희가 한 오 분, 아니, 한 삼 분 뒤에 도착할 것 같아서요.
어머머. 그럼 내 입구로 나가야 되겠네.
어,
선생님,
지난번 그 자리.
네, 지난번 그 자리, 거기로.
어, 선생님 지난번 그 자리.
네, 그 자리. 지난번 그 자리.
네,
지금 가, 지금 갈게. 아마 그 시간 삼 분 저도 걸릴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네네.
선생님. 아, 천천히 오세요.
뛰어가겠습니다.
<laughs> 곧 봬요.
네. 네네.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감사해요. 네.
아, 이거.
아니, 아니.
아,
차 빼야 되니까 갈게요. 선생님 맛있게 드세요. 태 타셨죠? 선생님 가요.
네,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 권역별 호스피센터의 유영아 간호사라고 합니다.
네네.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희가 한 십 분 뒤 정도에 도착하려고 하는데 혹시 안내에다가 맡길까요?
안내에 맡길 걸.
아까 통화하셨던 것처럼?
네네. 그렇게 해주시면 것 같아요.
아, 그렇게 할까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네.
제 아침엔 다 바빠.
아, 그러면 지금 갈 필요가 없잖아요.
어?
지금 여기로 루트를 칠 필요가 없잖아요.
아니, 왜냐면 그냥 우리가 이 오늘 일정을 빨리 끝내는 거지.
음.
그러지 말라.
여보세요?
수녀님, 저 권신영이에요.
네.
제가 잡아드리면 되거나 아니면 여기 그냥 놔두고 하셔도 다 들려요.
어, 어.
<laughs> 권역별 호스피센터의 유영아 간호사라고 합니다. <laughs> 창문 좀 내려도 돼요?
어, 예, 덥다.
소리가 안 괜...
일 층에서 만나기로 하셨나요?
예, 예, 안내 데스크에서.
네, 내려가시면 오른쪽에 바로 일 층 나오실 거예요.
네, 잠깐 세워둬도 되죠?
거기 그 이렇게 안전지대 같은 거 있을 거예요.
아, 그래요?
네, 그쪽에 세우시고 말하시면 되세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총각이 친절하네. 그러게. 아유, 큰 병원들은 또 달라, 예의가.
아, 지금 받았다고 연락하면 돼요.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대학교 졸업하고 나서 그러고 병동에서 일할 때는 크게 이거를 글씨를 쓸 일이 없었거든요.
그치.
그래서 저는 이번에 들어와서 글씨를 많이 쓰게 됐어요.
아, 진짜로?
그러니까 한동안 진짜 한 오, 육 년간은 글씨를 많이 안 쓴 거예요. 그래서 제가 글씨 쓰는 것도 너무 어색하고 막 그랬었는데.
저는 병원 들어와서 한동안 진짜 오랫동안 차팅 했었는데, 손으로.
수기 차팅.
수기 차팅.
<laughs> 없어졌잖아요, 팀장님. <laughs> 너무 옛날에. 근데 이제 그 당시에는 엄청 수기 차팅을.
진짜
<laughs>
수기 차팅 해가지고 방금무 하고 아침에 새벽에 바이탈 하고 나서 차팅할 때 막 글씨가 거의 너무 졸려가지고 지렁인 거야.
아, 진짜.
내 글씨도 내가 잘 몰라보겠는 거.
진짜 참.
아, 진짜 그때는 또 환자도 왜 이렇게 많으셨어? 아, 오십 병상, 오십 병상 한, 한 스무 명 정도 환자를 봐.
아.
진짜 지금 생각해보면, 와.
욕하면 삑 해줘요? <laughs> 삐 처리하는 거?
해보세요.
<laughs> 차마 못하겠네요.
도움이랑 이런.
아유, 너무 감사해요.
네. 네.
너무 열심히 전달해.
지난번에는 얼굴을 못 빼가지고.
그때 회의 중이라 그때는 이번 권역 호스피스 센터에서 나름대로 활동도 많이 하고 또 지지도 많이 해주고 하니까 많은 도움이 됩니다.
네, 네.
감사하죠. 또 서로 바쁜데 바쁜 가운데서도 이렇게 챙겨주고 하니까 저희가 힘이 나죠. <laughs> 저희가 감사하죠.
네, 가보겠습니다.
네, 감사해요.
네, 힘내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소진관리로 기프트 박스 드리려고 왔어요.
아니, 이렇게 연락도 없이.
아, 오늘 깜짝, 깜짝 방문으로, 예.
깜짝으로 왔어요.
소진관리 프로그램 하신다고 그래서 간식 조금 준비해 왔어요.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안녕히 가세요. 갈게요. 네. 어, 얼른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죄송하고 감사해서.
아니에요, 아니에요. 별 말씀을요.
아니에요.
맛있게 드세요.
네, 팀원들이랑 잘 나눠 먹을게요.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네, 조심히 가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네.
아, 아, 맞다, 맞다.
아니, 아니, 그래도
선생님, 소진관리 프로그램 기프트 박스.
맨날 이렇게 감사합니다.
네, 갈게요, 선생님.
아, 매번 이래요.
어.
<laughs> 선생님 맛있게 드세요.
네. 십일월에는 얼굴 뵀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요.
저기잖아, 은평성모. 안 찾아도 돼.
어, 그래요?
저기야, 저기. 저기, 어, 흰색 옆, 흰색 뒤에, 어,
저거예요? 응. 아, 저거, 저거. 어, 저- 와, 드디어 마지막이다. 그쵸?
어. 근데 지난번에 엄청 빨리 돌았어.
엄청 빨리 돌았어요.
물론 이제 쉬는 시간 하나도 없이 막 했으니까 그렇긴 한데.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니, 어쩐 일이세요?
저희가 소진관리로 기프트 박스 전달하려고 왔어요.
와, 아, 저희 선생님들 너무 좋아하시겠다.
네. 네.
왜, 왜 기대하고 있다가 받는 것도 좋지만 기대하지 않았는데 불쑥 나타나셔가지고 정말 산타 할아버지처럼 어린 시절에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줄 때 기쁜 것처럼 그렇게 기쁘고, 아, 우리가 이렇게 지쳐있을 때 누군가 우리를 기억해주고 함께 해주는 사람들이 있구나라는 것들이 굉장히 저희를 치유시켜주는 것 같아요. 그게 소진됐던 것들이 저는 백 퍼센트 넘게 그게 이렇게 채워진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있다는 그 누군가 지지하고 있다는 것만 생각해도 되게 기-, 기분이 좋았고 오늘 그래서 더 배로 기뻤습니다. 네.
유영아 선생님, 오늘 소진관리 프로그램으로 권역호스피스센터 소진관리 프로그램으로 기프트 박스 전달했잖아요.
네. 음.
아침 일찍부터 지금 <laughs> 밤이 더 될 때까지.
그쵸. 네, 지금까지. 네.
네, 어땠어요?
오늘요?
네.
마무리 멘트 하세요, 빨리.
어, 마무리 멘트? 음. 코로나 때문에 저희가 만나지를 못했어가지고 그냥 이렇게라도 한번 얼굴 보고 만나 뵈는 것도 되게 의미가 있는 것 같고.
뭐 작은 선물이지만 그들한테도 힘이 되고 그 모습을 보니까 저도 약간 힘이 되는 모습이 들고 그러니까 뭔가 힘이 되는 느낌이, 느낌을 받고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저는.
나는 혹시 바쁘신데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병동에 직접 못 가뵀잖아요.
음. 음. 그쵸.
선생님 몇 분 후 도착이에요. 어, 내려오시면 돼요. 이렇게 하는데 혹시 우리는 반가움에 화이팅의 의미로 가는데 업무에 방해되지 않을까?
네.
환자 상담하는데 그 환자 상담을 어, 끊고 와야 되는데 혹시 폐가 안 되나?
그쵸. 음. 맞아요.
이런 생각이 드니까 되게 기쁘게 가기도 하는데 미안한 마음도 드는 거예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최대한 그분들에게 누가 안 돼야지 어, 이런 부분들도 또 생각하게 되니까 우리가 어떤 부분을 더 배려해드리고 더 그런 마음들을 채워드려야 될까 이런 생각이 좀 더 들더라고요. 오늘 하루 다니면서.
계속 고민하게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그런 음, 맞아.
앞으로 뭔가를 하는 데 있어서도.
근데 우리 권역 원, 원자력병원 권역호스피스센터 안에 있는 기관들의 선생님들이 행복했으면 좋겠고 힘들지 않았으면 좋겠고 또 환자와 가족과 더불어서 정말 더 좋은 호스피스 서비스를 드렸으면 좋겠는 마음은 정말, 어, 변함이 없고.
음. 그쵸.
그분들에게 정말 지지가 되는 우리 권역호스피스 센터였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어, 좀 소명감, 그런 책임감 이런 마음들이 더 드네요.
네. 네.
오늘 돌아보니까 뭐 힘들다라는 표현보다는 그냥 뿌듯하고 되게 우리 선생님들 얼굴 뵈니까 힘이 나는 것 같아요.
그쵸. 음, 맞아요.
음. 근데 우리
음.